반갑습니다. 황금알농법 대표 박기헌입니다. 오늘은 2025년 4월 20날 오후녁에 경북 고령지역에 마늘밭에 나와 있습니다. 안개비가 살금살금 오고 있습니다. 요즘은 보면은 바람만 불고 비가 며칠만 안 와도 가뭄이 온다는 거는 일교차 때문에 날씨가 건조해진다는 거죠. 근데 비가 오면 조금 더 오면 좋으리만 이런 안개비가 살금살금 오고 있는데 지금 저 뒤로 보이는 것이 마늘밭입니다. 이 마늘밭에서 매년 수확이 뭐 8kg 이상, 뭐 최고 그 뭐 10kg도 나온다 그런 마늘밭인데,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잘 되고 못 되고 앞으로 진행되는 상황을 한번 볼 것이며, 마늘 양파는 비료만 잘 주면 병 없는 것이 마늘 양파입니다. 그러나 마늘은 병이 있다. 송화가루가 날릴 때 지온이 높고 비가 오면서 오락가락 안개가 끼는 요런 날씨, 이런 날씨에 땅에 있는 녹병 포자가 날아와서 살포시 않는다. 그래서 마늘에는 녹병약 한 가지가 필요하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심을 때 우리가 황금알농법에서는 잎제 그리고 뭐 살충 살균을 그 위에 물약이라든 이런 걸 사용하지 않는다. 단 우리가 그 비료 이식값을 충분히 맞추고 엽면 시비 골드그린 골드칼라 이걸 혼용하고 설탕 쓰는 게 황금알농법 기본입니다. 여기에 있는 마늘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에는 마늘은 이 밭에 청태가 끼어 있다는 것은 여기 그 농장 대표님께서 퇴비를 많이 주고 있다는 거죠. 퇴비를. 그리고 여기에 특별한 다른 거는 뭐 보이진 않고, 그 요 마늘은 두 가지의 원인이 있습니다. 요거는 무름병, 그 다음에 요거는 비료 과다. 비료를 많이 줘가지고 지금은 타고 있고, 그전에는 무름병이 왔다. 그리고 여기도 보면 요 탄 놈들, 잎이 요렇게 탄 것들은 무름병입니다. 비료 과다. 그래서 요런 것들은 비료 과다는 새까맣습니다. 그래서 요런 것들은 보면 뿌리가 녹아버려. 이게 비료 과다라서. 비료 과다된 거는 형태가 요 끝이 탑니다. 요렇게. 그러면 요 가쪽에 탔다는 건 비료 과다로서 타고, 한 폭에서 잘못된 것들은 요런 것들은 무름병일 가능성이 더 많아요. 무름병 녹아내린다. 비료 과다하고 무름병하고는 엄연히 차이가 납니다. 여기에 보면 안에 보면 요 녹아내린 게 있습니다. 요놈 녹아내린 것도 완전히 녹아내렸어요. 녹아내리고, 요놈도 보면 요것이 비료 부족에 의한 무름병입니다. 가을에 잘 자랐는데 잎이 늘었는데 잎속으로 자기 물이 배어 들어갔다. 그 말은 여기 끝에 맺은 물방울이 타고 잎속으로 들어갔다는 거죠. 그럼 여기에 나온 물방울은 비료 부족에서 생기는 거다. 그래서 지금도 비료를 더 줘야 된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야만이 우리가 다 수확할 수 있다. 그리고 마늘이 우리가 3월 말 되면 비료를 끊는다. 그 말은 지금 여기에는 이 시값이 0.8 되면 앞으로 시간이 지나면 여기 마늘은 병이 오게 돼 있습니다. 뭔 병이냐? 뻥이 오겠죠. 그러면 여기에 맺은 물방울들이 비료가 부족하면 요 끝에 물방울이 생기는 거죠. 요 끝, 잎 끝에. 요 물방울이 안에 쉐입에 여기서 맺은 물방울이 타고 안으로 요리 들어가는 거죠. 여기 들어가면 여기 보면 안에 물이 고여 있습니다. 여기 보면 안부분에. 그럼 요 물방울들이 그 잎 끝에서 맺은 물방울은 아미노산 단백질이 여기 타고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요 물방울은 타고 안으로 들어가면 그 아미노산 단백질을 따라 균이 들어가서 먹어버린다. 단, 요 떼공을 만졌을 때 단단하면, 요건 단단합니다. 단단하면 물이 안 들어가요. 돌덩이처럼 단단하면 얘가 물방울이 안 들어간다. 그래서 여기 보면 물방울이 여기 맺어 있습니다. 요 안에 들어있는 물방울. 근데 요게 요 물방울들이 그 맺은 게 요 잎 끝에서 아미노산 단백질 자기가 배가 고파서 맺은 물방울이 들어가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마늘은 병이 그 가을에 심어놨을 때 비료가 부족하면 요 물방울이 타고 뿌리를 가면 뿌리가 녹아 없어집니다. 그럼 녹아 없어지면 뿌리가 녹을 때 꼼꼼한 냄새가 나니까 그 냄새를 맡고 고자리파리나 뿌리 응애 이런 벌레들이 작은 곤충들이 알을 까서 우리는 살충제를 뿌린다. 살충제를. 그런데 그 살충제를 뿌린다고 해서 마늘이 치료가 되느냐? 그렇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가을에 심을 때 우리가 비료를 얼마나 쓸 거냐, 그게 중요하겠죠. 우리가 가을에 심을 때 마늘의 비료를 얼마나 쓸 거냐. 그럼 100평당 우리가 그 이 시값이 가을에 2.4를 보면 100평당 우리가 맹품 300 속효성이, 맹품 300의 속효성을 보면 됩니다. 30-10의 8, 비료를 100평당 2개의 요소 1개를 이으면 그 비료가 많으냐 적습니다. 그래서 그 양을 주면 마늘이 안 죽고 잘 됩니다. 처음에는. 그러면 그 비료가 이 시값이 떨어지면 밭마다 논마다 다릅니다.
그건 점질토냐 사질토냐 따라서 차이가 난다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주면 요소 추비를 하면 봄까지 계속 요소 추비를 하면 비료 가격이 제일 싸게 먹히는 거고, 그리고 우리가 물을 자주 못 주는 땅들은 가을에 심을 때 완효성 세포에 요소 두 포를 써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완효성 비료. 그럼 완효성 비료는 가격이 비쌉니다. 완효성 비료나 코팅 비료는. 그래서 가격 차이 때문에 어떤 비료를 선택할 거냐. 그리고 사질 땅이냐 점질 땅이냐 따라서 비료를 응집해 있는 능력이 차이가 난다. 그래서 각각 그 이시 측정을 하면서 재배하는 게 제일 좋다. 그래서 가을에는 2.4에서 2.4에서 1.5, 1.5에서 2.4까지. 그럼 겨울 되면 2.5에서 3.5까지. 그리고 봄 되면 3.5에서 2.5까지. 그럼 지금 현장에서는 1.5 이상 2.5까지. 그럼 지금부터 5월 10일까지 충분한 비료를 더 줘야 된다. 그리고 사질 땅에는 약 5월 20일까지 주고 수확 시기를 6월 5일 때 이상으로 늦춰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다 수확할 수 있다. 그리고 우리가 과거나 지금 현재 보면 보리농사나 벼농사 이런 것들을 보면 많이 곡수가 나오려면 수확을 많이 하는 것은 조금 늦답니다. 그래서 너무 빨리 된다는 것은 비료량이 적어서 생식 기능이 빨라졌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다 수확할 때는 충분한 시비량을 둬야 된다. 그리고 황금알농법에서는 골드그린 물 500에 1.5리터 설탕 3kg, 두 번에 골드 칼라 한 번 정도로 같은 방식으로 일주일에서 10일 간격으로 살포해주고, 그 다음에 쫑이 올라오고 난 뒤에는 골드 칼라를 같은 방법으로 사용합니다. 그래서 마늘이나 양파가 단단하고 저장력 좋고 이렇게 되는 농법의 하나의 부분입니다. 그래서 마늘은, 뻥마늘은 책에 나오는 건 스펀지 마늘에 되어 있는데, 스펀지 마늘하고 뻥마늘하고 이 용어 자체가 전혀 맞지 않습니다. 배가 고파서 눈물을 흘려서 눈물 방울 속에 아미노산 단백질, 그러면 뿌리에서 질소분을 먹고 소화시킨 원료라는 거죠. 아미노산 단백질이. 그래서 뿌리에 질소분이 부족해서 생겼던 일이 우리가 그 뻥마늘, 무름병, 흑색균역병 이것들은 비록 이 식감만 1.5 이상을 맞추어서 아침에 왔을 때 잎 끝에 맺는 물방울만 안 생기면 들고 있는 잎의 물방울입니다. 그냥 우리가 그냥 들고 있지도 않는 잎을 갖다가 계산할 필요는 없습니다. 잎이 들고 있는 잎 끝에 맺은 물방울, 그 물방울은 배가 고파서 눈물 흘린 거다. 그 물방울 때문에 흑색균역병, 뻥마늘, 무름병 다 일어난 일입니다. 그래서 마늘은 균제는 송화가루가 날릴 시점에 날씨가 따뜻해서 기온이 따뜻한 상태에서 비가 오락가락 할 때, 그렇죠. 비가 흠뻑 오고 난 다음에 그 다음 비가 오락가락 하면서 날이 뜨뜻하면 그 단계에서 녹병균이 포자가 날라서 잎에서 소복소복 안다. 그러나 안개가 안 끼고 비 올 때는 녹병약을 쓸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나 오늘같이 온도가 낮은 상태에서 이렇게 안개가 끼고 비가 온다 해서 녹병이 오느냐, 그건 아닙니다. 이 날씨에서 녹병균이 나를 수가 없다. 바람도 불고 온도가 낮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까지는 비료량만 충분하면 마늘에는 약이 필요 없다는 거죠. 그리고 양파에는 분이 많기 때문에 약을 뿌릴 필요가 없습니다. 이런 황금알농법의 매뉴얼을 활용 잘 하신다면 누구든지 다 수확할 수 있다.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경북 고령지역에서 황금알농법 대표 인사 올립니다. 감사합니다.